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화순군 동면 운농리 토지 지목이 전이고요. 전체 면적 651평짜리 동면 구국도 바로 접해 있는 토지 650평짜리 소개드리겠습니다. 토지를 중심으로 양옆으로 뺑 둘러 지금 도로가 접해 있고요. 지금은 복숭아가 약 30여 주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본 토지의 전면부 2차선 국도고요. 옆으로는 마을 안으로 들어가는 동네 마을길입니다. 여기도 일부가 본 토지에 좀 속해 있고요. 지금은 밭으로, 그 다음에 과수원으로 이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아스팔트 포장, 동네 들어가는, 마을 들어가는 그런 포장이 되어 있고요. 지금은 넓은 밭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그런 텃밭입니다. 공중영상에서 다시 한번 본 토지의 위치나 모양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중영상입니다. 앞에 보이는 도로는 순천 동복 가는 도로고요. 본 토지 옆으로는 동면 농공단지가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화순천이 흐르고요. 이쪽 방향이 광주 화순 읍 가는 방향입니다. 본 마을은 화순군 동면 운농리고요. 화순에서는 10분, 광주에서는 35분 소요되는 그 위치에 있는 마을입니다. 본 토지는 구국도 광주 화순, 그다음에 순천 동복 가는 구국도 2차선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저 토지인데요. 그 토지에 한쪽 켠에 나와 있는 저 주택도 대상 물건입니다만은 오늘은 대상 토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위를 보시면 여기는 화순 동면 농공단지입니다. 그 앞으로는 화순천이고요. 이 방향은 순천 동복 가는 방향입니다. 본 토지는 2차선 농공단지에서 약 300m, 그 다음에 2차선 국도에 바로 붙어있는 약간 빗자루 같은 형태 저 토지가 해당 토지입니다. 면적은 651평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입니다.
해당 토지는 운농리 마을이 약간 길다랗게 형성되어 있습니다만 운농리 끝자락 부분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보시는 저 농공단지는 화순 동면 농공단지입니다. 이 방향은 화순, 그 다음에 광주 가는 방향이고요. 여기는 화순 운농리입니다. 앞으로도 창고, 공장들이 조그맣게 있고요. 본 토지도 국도에 붙어 있기 때문에 창고나 공장 용도로 아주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모양이 토지만은 빗자루 형태입니다만은 대상 물건 외에 주택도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요. 같이 매수하신다 하면 약간 직사각형 형태로 모양 좋은 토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용도 지역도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공장이나 창고가 가능한 그런 지역입니다. 접근성도 아주 좋고요. 2차선 국도에 약 50m 정도 길게 접해 있기 때문에 대형차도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화순군 동면 운농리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